액션!
보행법 등산로, 등산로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언덕이기 때문에, 언덕이 약간 오르막이기 때문에 산행하면서 평길 갈 때는 그냥 보폭을 좀 넓게, 안 그러면 어깨 높이만큼 해가지고 발을 벌리고 하면 되는데, 오르막일 때는 사람들이 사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그냥 마음은 바쁘고, 사람이 마음은 바쁘고 발은 안 가고 이러니까 막 크게 이렇게 뛰면은 숨이 가빠지기 때문에 안 돼요. 산행을 오르막 할 때, 올라, 산에 올라갈 때는 심폐로 하기 때문에 심장하고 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다리가 올라가는 거냐 따라만 가면 돼요. 근데 보통 산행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살시 걷듯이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막 이렇게 남자들은 보면은 막 젊은 사람들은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는데, 어떤 게 정석이 하면은, 물론 정석은 없지만은 자기 키하고 몸무게하고 이런 게 따라 틀리지만은 보통 정상적으로 할 때는 자기가 갈 수 있는, 그리고 호흡을 한번 들이마시고 한번 뱉고
어, 비 온다.
이렇게 가면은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 적은 사람은 아무래도 보폭이 좁아지겠죠. 폐가 적으면은. 덩치가 크고 외국인들 경우에는 퍽퍽 올라가겠죠. 외국인이 이야기하면 내려오네. 그래서 이론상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면은, 자, 닐리님 나가서 하면 시범 해보세요. 자, 그냥 보폭 호흡을 들이마시고 왼발 내뱉으면 오른발, 속으로 해야 됩니다. 호흡은 크게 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저렇게 가면은 에프엠들 하면 되는데 꾸준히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사람이 보통 빨리 가려고 마음을 먹고 빨리 가면은 절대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토끼하고 거북이처럼 마음은 바쁘지만 몸이 말 안 듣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가되 자기 호흡에 맞게, 그 마라톤 하는 그 트레이닝이 아니기 때문에 산행할 때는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다음에 일로 오세요. 닐리님 스틱 쓰는 거를 한번 볼게요. 스틱. 자, 보통 스틱은 자, 요렇게 사진에 요래, 자기가 요렇게 허리에 딱 해가 일자로 니은자가 딱 되어 해서 요, 요 손잡이가 딱 맞아요. 요렇게. 물론 내려올 때 올라올 때 차이가 나지만 보통 올라갈 때 기준 잡아서 요렇게 수평이 딱 오도록 니은자고 요거 요렇게 하면 요건 요만큼 높겠지, 그죠? 요건 요만큼 높습니다. 실제로 이건 높은 겁니다. 그래서 키 좀 큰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내려올 때는 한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좀 더 올려주는 게 맞아요. 내리막을 해야겠죠. 자, 오르막 올라갈 때 스틱 사용하는 방법을 일단 제가 시범을 보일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왼발이 나가면 오른발이 올라갑니다. 오른팔이, 스틱 오른팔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가 하면은 이 스틱이 이 내 발끝이보다 앞에 가면 안 됩니다. 올라갈 때는 꼭 요거는 지켜줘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오른발에 가면서 내 스틱이 이 발끝이보다 안 가야 하니까 요쯤 하겠죠, 그죠? 자, 요게 정석인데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나도 알고 있고 니도 알고 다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남들이 할, 하는 걸 내가 보여줄게요. 아니, 이렇게 합니다. 아이고 죽겠네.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지팡이가 <laughs> 앞에 오면 안 됩니다. 그러고 하는 거 보면 대충 초보자인지 아니면은 좀 고수들인지 보면은 거기서 차이가 납니다. 이 팔이 발, 내 발 뒤꿈치가 가면서 이걸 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밀면은 이 다리는 그냥 올라갑니다. 자, 비가 많이 오네. 자, 시범에 우리 닐리님. 자, 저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고 그렇게 하면은 영 쉬워요. 왜 쉽냐면은 이 어깨의 힘에 팔의 힘에서 이걸 내 몸을 올리기 때문에, 밀어 올리기 때문에 약간을 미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고, 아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약간을 앞에서 당깁니다. 앞에서 당기면 약간 안 올라갑니다. 절대. 뒤에서 밀어야지 올라갑니다. 자, 그러고 한 가지 마지막 비 오는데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자, 보행법입니다. 그냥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보통 계단 올라가기나 올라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각이 각이 보이죠? 이게. 자, 이 각이 내 체중을 싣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힘이 맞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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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게 여러분들 그냥 정상인 같이 보이지만 뭐가 틀린 건데 한번 보여줄게요. 자, 힘을 안 들이고 가는 방법은 잘 보세요. 올라갔죠? 다리를 피세요. 이 다리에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리를 피라고. 피, 핀다는 말은 뭐가 하면은 이 내 하중이 이 발끝까지 이렇게 똑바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피세요. 이렇게. 그죠? 이게 슬로우 비디오로 하니까 이런데 사실 정확하게 걸어 올라가면은 이게 한 삼십 퍼센트 체력이 그 설 수가 있어요, 나중에. 자, 이렇게. 딱 보이죠? 이 다리가. 이 다리가 각이 딱 나오죠, 그죠? 그죠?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걸으면은 자기의 전체 체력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그 태연님 와보세요. 내가 매번 이야기를 하는 극인데 오늘 교육용으로 하면은, 자, 오른발 피보세요. 이렇게. 다음에는 이렇게 피세요. 이렇게. 그죠? 하겠죠? 이렇게 안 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보통 지금 사람들이 걷고 있는 거는 이렇게 합니다.
보통 이렇게 가면.
이게 이게 이래 되면 어떻게 돼요? 불안하죠? 체중이, 내 체중이 이렇게 되면은 이게 종아리의 힘이 한 몇 톤의 무게를 견뎌야 돼요. 이 종아리가 이 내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피면 어떻게 돼요? 그냥, 그냥 이 대, 나무처럼 그냥 일자로 수직에 힘을 받아요. 발바닥에. 그죠? 내 하고자 하는 말을 이해하겠죠. 그죠? 네, 이렇게. 근데 이게 남들이 보라는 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기와의 그이니까 이렇게. 대신 또 산행 중에 하산할 때 중요한데, 지리산 하산 돌 너덜길에서 하산할 때는 사실은 무릎을 다 베린다 하잖아. 그죠? 무릎을 안 버리, 안 베리는 방법이 어떻게 하냐면, 전에도 이야기했지. 벌처럼 뭐 쏘고 나비처럼 날아가는, 사뿐사뿐 내려가면 됩니다. 사뿐사뿐. 체중을 다 실을 필요가 없어요. 이래 이래 가면 제 체중이 여기 다 실려요, 무릎에. 그럼 어떻게 돼요? 무릎이 인대도 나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냥 사뿐사뿐 힘을 크게 안 주면 내려가요. 물론 다리를 비줘야 돼, 비줘야 돼. 일자가 돼야 돼. 일자가. 이것도 내려가는데 이, 이 엉거주춤하면 힘이 영도 많이 들어요. 그래, 실제로 안 내려가면 한번 해보세요. 그게 요 네 가지만 잘해주면은 산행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